하락하는 거죠. 원화 가치가 이렇게 하락하게 되면은 국민들한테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까 봉급을 받더라도 구매력이 약해지는 겁니다. 구매력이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이 삼십 년 정도 그렇게 어려움, 이렇게 불황을 겪으면서 일본 국민들이 가난해졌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우리가 들었지 않습니까? 이제 원화 가치가 달러당 천삼백 원에 천사백 원대 뭐 앞으로 잘못하면 천오백 원대 천육백 원도 갈 거니까 이제 그렇게 가면은 이제 구매력이 약해지는 거니까 국민들이 가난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입 물가들이 오르고 하니까 그러니까 삶이 답답해지는 그런 극단적인 나라들이 이제 터키나 페루나 파키스탄이나 이런 데하고 같은 거죠. 자국 화폐 가치가 속절없이 하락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국민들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수출 기업들은 뭐 그나마 좀 낫겠죠. 그렇게 이제 뭐 돌아가는 겁니다. 여기 이제 오늘 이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이유는 이제 대미 투자 펀드를 삼천오백억 불 정도 조달해야 되니까 그런 이제 외환 시장에 조달하려면은 달러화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달러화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는 것은 달러가 강해진다는 거지 않습니까? 수요가 많아지면 달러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그럼 그 반대 상대 통화인 원화는 원화 가격이 내려가는 겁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하는 거죠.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이 삼천오백억을 현금으로 조달할 수가 없는데 뭐 지금 이제 정부가 뭐 이렇게 그렇게 당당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 많은 것을 양보를 하겠죠. 양보를 하는 과정에서 능력이 안 되는 그런 삼천오백억을 현금으로 조달하는 그런 방안을 오케이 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이렇게 대통령이 외치는 거하고 시장은 다르게 움직이니까 한국에 투자해달라 <laughs> 뭐 그런 이야기 백날 해봐야 사고 파는 사람들은 돈에 따라 움직이는 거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느끼는 불편함을 해소하겠다, 한번 믿어달라, 이건 한국식이죠. 월가에 가가지고 우리를 좀 믿어달라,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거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미국 사람들은 뭘 보죠? 성과를 보는 거죠. 어, 저기 예, 대미 투자 펀드를 현금으로 조달하려면은 달러 수요가 급증할 거니까 원화 가치가 폭락하겠구나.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원화 그 평가 환율 변동에 따른 평가 여러분 절하에 따르는 그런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그냥 외국인들이 주식을 던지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대통령의 열띤 코리아 세일즈가 무색하게 구월 이십육일 주가 지수는 두 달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녹아내렸다. 뭐 이렇게 나오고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 부담이 부른 가파른 원화 약세가 외국인 투자자들의 환차손 우려를 자극할 것이라는 전망이 현실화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이제 그냥 뭐 원화가치 내려가는 것이 공박사님 우리하고 무슨 상관인 겁니까? 예, 나중에 삶이 가난해지는 겁니다. 고단해지고 물가가 높아지고. 그러니까 뭐 그렇게 이제 다 자기 문제가 되는 거죠. 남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모두가 다 자기 문제가 되는 거죠. 그걸 알아차리는데 이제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알아차릴 때가 되면 이제 이미 뭐 게임은 다 끝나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은 시티은행은 한국이 최초 약속한 삼천오백억 달러 중 외화 표시 채권 발행액을 제외한 원화를 달러로 환전해야 되는 규모가 연간 팔백육십억, 구백육십억 달러, 미친 수치입니다. 도저히 우리는 할 수 없는 겁니다. 이것은 국민연금의 연평균 달러 수요 연 사백억 달러에 이 배가 넘는 수준이다. 김진욱 시티은행 이코노미스트는 대미 투자 삼천오백억 달러가 원화 가치 하락 리스크를 유발할 수 있다. 당연히 유발하겠죠. 뭐. 이렇게 이러면 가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 여기 애널리스트 하시는 분들은 계산까지 다 내네요. 문다운 한국투자증권연구원은 대미 투자 협상이 삼천오백억 달러를 사 년 분할해서 여러분들 미국에 투자하게 되면은 이천이십칠 년도 환율이 천오백팔십삼 원이 될 거고 이 년 동안 집중적으로 투자하게 되면은 천육백이십팔 원 정도까지 오를 것이다. 문 연구원은 외환시장의 불안감도 상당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 도저히 뭐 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종류의 협상을 한 겁니다. 달러 수요가 급증하니까 달러가 이런 강세가 되니까 원화가 상대적으로 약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달러당 천삼백 원에 천사백 원대 천오백 원대 천육백 원대까지 갈 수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예, 그냥 대한민국 지금 수준이고 실력인 겁니다. 뭐 이렇게 폼 잡고 해봐야 자기들이 뭐 사진 찍고 뭐 그렇게 하면 좋죠. 예. 이번에도 구조적 약점을 안고 있는 이번 정권이 덜컥 미국 측의 부당한 타결을 받아들일 수가 있다. 한국인들이 알아야 될 것은 미국 정부나 월가 사람들은 한국이 외환위기, 경제위기를 겪는 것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곧바로 헐값에 한국의 자산을 싼 가격에 인수해서 되팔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다. 아마추어들의 협상이 너무너무 불안하다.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월가 사람들은 돈 버는 것 외에는 딴 게 없는 겁니다. 나라가 망하든 흥하든 별로 별로인데 관심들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머리가 오리엔테이션 돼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국인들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미국 정부나 월가 사람들은 한국이 외환위기나 경제위기를 경험해서 망하든 흥하든 관계없다 이야기죠. 경제위기를 맞으면은 월가 사람들은 굉장히 좋은 기회죠. 왜냐하면 원화가치가 폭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비싼 달러를 가져가게 되면 헐값으로 전부 다 한국 자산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뭐 동맹국가니까 좀 봐주겠지 이런 거 없는 겁니다. 이런 거 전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스캇 이런 베선트 이름들은 미국 재무장관은 헤지펀드 출신이지 않습니까? 한국 이름 경제위기라도 맞으면 띵호아 thank you very much인 거죠. 그냥 가가 이러면 그냥 다 인수해 버리는 겁니다. 그걸 틀깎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외환위기보다는 훨씬 기업 규모가 컸으니까 먹을 게 많는 거죠. 이렇게 이러면 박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식함 대책이 없는 겁니다. 한 번 더 이런 틀깎이를 당할 가능성이 높죠. 틀깎이를. 전혀 뭡니까? 뭐 그런 거 없는 겁니다. 봐주고 이런 거. 원화 가치가 턱없이 낮아지게 되면은 이제 대미 투자펀드 삼천오백억을 다 현금으로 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뭡니까? 추인을 받게 되면은 이제 달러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날 거니까 원화가 속절없이 폭락하겠죠. 기업들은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나 수입 물가 상승 때문에 국민들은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 자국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구매력은 떨어지고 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체감으로 상당히 가난해지게 된다. 국민 실질소득 감소, 여기에다 달러 표시 외화 대출 기업이나 국가가 부담해야 될 원금이나 이자 비용이 눈덩어리처럼 불어난다 이야기죠. 여러분들 그 외환위기 때 경험해 봤잖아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달러 표시 자산이 원화로 환산해 보니까 눈덩어리처럼 불어나지 않습니까? 오십 배, 두 배 이렇게 불어나지 않습니까? 대규모 대미투자펀드 조달로 인한 달러 수요 급증은 수출기업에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외환시장의 불안정과 급격한 환율 상승은 국민들의 삶의 질과 구매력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 관심이 없는 겁니다. 뭐 그거 나라 일하는 사람들이 예, 잘하겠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박살나는 겁니다. 월가 사람들은 전혀 관심 없고 어쩌면 미국 정부가 이러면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한번 완전히 그냥 가라앉히게. 그러면 전부 다 여러분들 싼 값으로 그냥 헐값으로 다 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몇 년 굴려가 여러분 그 다음 비싸게 되팔면 되니까. 털깎이래 털깎이. 좀 여러분 키워가지고 여러분 털깎이. 그래서 여러분 완전히 털을 짝짝 깎아내는 겁니다. 무식하면 대책이 없는 겁니다. 예. 이렇게 나라가 골로 가는 겁니다. 이런데 무슨 희망적인 이야기를 내가 하겠습니까? 가장 희망적인 이야기는 갖고 있는 자산이라도 다 달러로 바꿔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겁니다. 뭐 국장이 이런 오천 간다고 이런 기도하는 사람들 보면 내가 대책이 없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본인이 기도하면서 오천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국장 오천까지 가기 비나이다 이렇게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빌지 말라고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여기 이러면 이게 핵심입니다. 한국인들이 알아야 될 것은 미국 정부나 월가 사람들은 한국이 외환위기를 겪는 걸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한국민이 죽어나가든 별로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그건 당신들의 이름들, 당신들의 일이니까. 헐값에 부도로 나가떨어진 기업들을 비싼 달러를 가지고 와가 이러면 싸게 살 수 있는 엄청나게 좋은 조건인 겁니다. 어 이제 이야기해도 뭐 본인들이 똑똑하니까 그래도 국뽕의 최가지 뭡니까, 대한민국 기술이 최고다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 보면 제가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래, 대한민국 기술이 최고다, 우리나라 좋은 나라 만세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러분 이제 오늘 뭐 늘 불편한 한국 이야기는 그만하고 오늘 두 개 주제로 요약했습니다. 한국 문제를 <laughs> 이야기하게 되면 혈압이 올라가니까 이제 다음에 세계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나라나 이런 정치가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나라를 그냥 완전히 그냥 도륙을 내는 겁니다. 밥들 먹고 뭐하는